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난기금 받으시고 다 쓰셨죠? 정부가 또 지방자치단체가 사상 최초로 지원했다고 합니다. 그 돈의 출처는 어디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 낸 세금 아닙니까? 여러분, 그 튼튼하던 건강보험기금이 급격히 소진돼가고 십 조가 넘던 고용보험기금은 올해 완전히 탕진되고 탕진도 모자라서 전 국민 고용보험을 한다고 합니다. 공기업은 적자를 냈는데도 상여금을 줍니다. 또 몇 조 지역사업을 하면서도 최소한의 타당성 조사조차 하지 않습니다. 채무는 걱정하지 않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좋아하느냐에 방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벌고 써야죠. 벌지 않고 쓰면 곧 거들나는 것은 어린아이도 압니다. 재정 전문가인 지인은 곧 사 차 추경의 가능성이 있다 합니다. 백조에 달하는 나라 빚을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벌지 않고 쓰기만 하는 것은 우리 국민의 정서가 아닙니다. 요즘 많은 국민들이 곤혹스러워하는 것은 지난 칠월 십일 정부가 발표한 종부세 육 퍼센트, 양도소득세 칠십 퍼센트, 취득세 십이 퍼센트의 인상은 부동산 투기 근절을 위해서라지만 이는 세금 아닌 벌금 수준이 아닙니까? 국민에게 고통을 주는 무책임한 정책 전개 그만두어야 합니다.